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킹캐슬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요. 그 핑크 형광, 그 다음에 옐로우 형광이 비치고 조금만 더 지나면 아유 붉은 계열로 다 카리스마 원치, 넘칩니다. 킹캐슬 가격은 오만 원인데 구독자님들 아유 이렇게 큰 거 말고 조금 종자라고 하기엔 너무 큰 아이, 예, 종자라고 하기엔 너무 큰 아이. 그런데 제가 한 가지만 더, 이, 이 아이를 두 달 전에 처음에 킹캐슬 저한테 왔었을 때 분갈이 해서 큰 분에 심었고 더 큰 분에 심은 아이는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가지만, 예, 이렇게 종자 포트인데 종자답지 않은 아이 킹캐슬입니다. 종자 포트, 종자 가격에 종자답지 않은 아이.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이고 킹캐슬은 가격은 이만 오천 원. 그래서 구독자님들 이제 아유 그럼 그럼 에, 물론 이것저것 구매하면 참 재밌잖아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 하나 정도는 쓸만한 아이, 에, 품을만 합니다. 킹캐슬 큰 아이는 오만 원이어서 제가 표현하기를 대품 달라, 종자 달라 하시면 돼요. 킹캐슬 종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지난 시간에 이 수량이 없어요 구독자님들. 캬, 진짜 멋있다. 캬, 아, 큰 사이즈는 다 나갔습니다. 큰 사이즈? 네, 다 나가. <laughs> 구해달라고? 아유, 어떻게 만들어. 한 오 년 이상을 만들어야 그 정도죠. 자, 이 아이 이름은 우리 연느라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우리 연느 포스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이고 가격은 삼만 원. 이 삼만 원대는 이 수량이 끝이에요. 더는, 예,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만들려면 오 년 <laughs> 괜찮았어요? 아유 진짜 캬 멋있네. 자, 한 번만 다시 감상하고 가시겠습니다. 자, 우리 연느라고 하고 가격은, 음, 그리고 삼만 원이고 그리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참 진짜 어머 이거 배송 어떻게 한대, 그죠? 멋있죠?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우리 연느이고 가격은 십 아니 삼만 원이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나 건너 킹캐슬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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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 자, 구독자님들 엘파소 드림입니다. 제가 십일월, 십이월, 시월부터 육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보답고자 농장에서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해서 가격을 오십 퍼센트 할인, 할인이 아니에요. 아, 맞네, 할인은. 왜냐면 언제 올릴지 모르니까. 아유 세상에 십칠 센티미터 포트예요. 짠짠짠짠짠. 엘파소 드림이고 가격은 삼만 원. 괜찮지요? 괜찮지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요.
들었다 놨다 했던 품, 품고 싶은 아이들. <laughs> 아유, 예, 저는 늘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완, 완성이 아니고 이제 본연의 자기 포스나 얼굴이 나온 후에 이런 아이를 보고 이런 아이, 내가 살 수 있는 아이를 구매합니다. 블랙잭이고 이 정도 포스 <laughs> 괜찮죠? 음, 삼십오 센티미터 포트죠. 얘는 사십만 원이고 요건 사만 원이고. 어, 괜찮죠? 사만 원 살만해. 안 그래? 아니에요? 더 <laughs> 아유, 자, 그 다음에 포트, 포스 나는 아이 환엽 제이드 스타인데, 어머, 야도 이렇게 라인이 물드네. 나 처음 봤어요. <laughs> 어, 처음 봤어요. 자, 배움에는 끝이 없듯이 저는 잎꽂이만 해도 아이들이 참 잘 나와서 내가 행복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제 농장 사장님이 명품만을 잘 만드시는 사장님이세요. 저한테 잎꽂이보다는 적심자구 나온 아이들이 인물이 훤하다. 이 아이가 바로 적심자구한 아이다. <laughs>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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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라진 거를 봉황 손톱이라고 합니다. 봉황 블루 드래곤이요? 어머, 없어요? 어머, 글쎄 없네. 봉황 <laughs> 블루 드래곤이. 예, 이 아이는 예, 환엽 제이드 스타이고 가격은 사만 원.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이지만 어, 이렇게 보면 포트가 안 보여요. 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이지만 포트가 안 보일 만큼 엄청 큼닥합니다. 그리고 다남다육이 만드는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 어, 받으신 분들은 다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혹여 주름이 조금 덜하면 수분이 조금 마를 때 주름이 훨씬 더 많이 생겨요. 자, 환엽 마디바 사만 원, 얘는 이만 원. 크기 비교합니다. 사만 원과 이만 원. 괜찮죠? 그 다음에 잠시만요. 요 아이, 요 아이. 나 이런 아이 하나만 갖고 있, 있으면 소원이야. 에이, 눈도장만 찍으세요. 눈도장만 찍고. 자, 하비비. 음, 가격은 십만 원. 그리고 하비비가 제가 굳혀놓은 아이가 하나 있는데 다음번 영상에 담을 때 굳혀진 아이 한번 영상 소개할게요. 입장이 지금은 조금 출하하느라고 물을 좀 줬죠. 그래서 입장이 지금보다 짧아집니다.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하비비 가격은 십만 원. 아유, 참, 어, 참. <laughs> 그 다음에 이 아이요? 눈에 아른아른해요? 응, 요 아이는 맞아요. 군생인데 적심으로, 어, 적심으로 자구가 나온 아이를 적심군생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요 아이를 구매합니다. 자연으로 자, 지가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만든 아이는 아니에요. 루돌프 군생으로 이만 원. 응, 아, 나는 <laughs> 이만 원짜리 말고 그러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이 아이요, 이 육천 원. 예, 완전히 따글따글 굳었죠. 예, 아유, 구-, 루돌프 소자 육천 원. 괜찮죠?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랑데.
이렇게 멋진 아이. 물이 속입장부터 든다는데 우리 집에 와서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응, 더 진해집니다. 더 진해집니다. 그랑데 가격은 이만 원. 더 진해집니다. 아까 루돌프 봤죠? 자, 그랑데처럼 풍성한 아이인데 가격이 끝내주는 아이. 플로라라고 합니다. 저는 이 아이를 한 판을 키우거든요. 정말 멋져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플로라 가격 오천 원. 어휴, 가격이 밤에 쏙 드네. <laughs> 플로라 가격은 오천 원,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저희는 분체 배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샤를로즈. 저는 사라힘에 비슷하다고 했는데 입장이 훨씬 작아요. 사라힘에보다. 샤를로즈 가격은 육천 원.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도 허니제이 얘 보고 반했나봐요. 허니제이를 어머 장바구니에 다 있는 거예요. 응. 허니제이 가격 팔천 원. 그 다음에 레드벨벳 육천 원이요. 어, 이두도 있고 얼굴 하나도 있어요. 이렇게. 예, 특별히 말하지 않으면 다남다육 손이 가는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레드벨벳 육천 원. 그 다음에 이 아이요. 나도 이렇게 만들고 싶다. 예, 저희 매장에 오면 다 얘 이름이 뭐예요? 아메스트로 그렇게 여쭤봅니다. 비슷하죠? 아닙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구독자님 받는 아이는 이 아이. 어머, 저저저짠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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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주죠. 입장이 다르잖아요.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가격은 사만 원. 끝내줍니다. 이렇게 굳혀서 달달달달 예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라인벨. 아유, 이쁘다 이쁘다. <laughs> 라인벨 이만 오천 원. 어, 라인벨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후레늄 어느 구독자님들이 맞아요. 이렇게 굳은 아이 처음 봤다. 그죠? 후레뉴가 원래 이런 색이야 이렇게 하셔요. 이 포트에 사 년 묵은 아이 후레뉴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자, 영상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요 아이요 진짜 한 카리스마 합니다. 아유, 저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가격은 <laughs> 이름 먼저. 이름은 우리연느라고 합니다. 응? 그, 참 잘 만들었네. 나도 이런 재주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참 매니아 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처음에는 다육이가 좋아서 합니다. 두 번째는 늘리는 재미로 합니다. 세 번째는 자꾸 정말로 꽃을 좋은 종자끼리 부비부비해서 이렇게 제이의 제삼의 다육이를 만드는 재미로 하고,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돈이 되는 종자 하나의 이런 정말 좋은 종자를 만드는 낙으로 삽니다. 우리도 이런 다육생활을 거쳐가길 바랍니다. 어머, 딴 얘기만 하냐. 자, 우리 연느이고 삼만 원인데 수량이 이게 끝이에요. 더 이상은 없습니다. 어, 아이, 미안해요. 왜냐면 맞아요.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끝내줍니다. 예, 끝내줍니다. 예, 끝내줍니다. 요렇게 해서 우리 연느 십오 센티미터.
멋지다. 자, 하나만 더 보고 갈까요? 어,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가 요 근간에 들어서 키핑장을 이용하시는 구독자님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유, 이런 애들 좀 조금 저렴한 아, 아이들 없냐. 아유, 멋지죠? 자, 우리 언니 대품 얼굴 하나에 만 원 정도 한다면, 아, 이만 원이네. <laughs> 미안해요. 음, 몇 센치량 포트가, 그죠? 자, 우리 언니 대품이고 육만 원. 그래서 우리 언니 대품은 이게 다예요. 더 없어요. 어, 아예 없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번호도 안 합니다. 어, 번호 안 할랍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얼굴 하나에 물론 하나짜리 삼만 원은 크고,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했던 가격대 이만 원대는 이보다는 아가였습니다. 어? 어, 나도 알아요. 자, 이, 이 우리 언니 삼만 원짜리 수량 이게 끝이에요. 더 없어요. 우리 언니 삼만 원 수량, 어, 없어요. 어, 이렇게 묵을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육만 원짜리는 특별히 나는 우리 언니 대품 달라 하셔요. 어, 키핑장에는 이렇게 아유, 카리스마 짱 넘치죠? 이런 아이가, 예, 예. 그리고 이 우리 언니는 이 양이 다예요. 음, 그래서 제가 수량 체크해서 입금하신 분 순서대로 더 이상은, 어, 못하는 아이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어, 요즘에 가장 장안에 핫하게 달아올, 이, 보기만 해도 멋있고, 예, 블루 드래곤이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뭐라고 문자하냐면, 그냥 블루 드래곤도 이 가격이 진짜 좋다. 왜냐하면 입, 입성, 이, 그 입장과 엽성을 보면 이 정도 좋은 아이는 아따, 그런데 봉황이란다. <laughs> 봉황은 속입장이 안 보이는 걸 봉황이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합니다. 이 아이가 끝까지 안 보여요? 그런 게 어딨어요. 응, 내가 물 관리와 흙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풀리기도 하고 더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거는 구독자님 그렇잖아요. 내가 로또가 되고 되려고 구매하지만, 어, 잘 안 되잖아요. 나는 봉황을 샀지만 풀릴 수도 있, 다육이는 그래요. 자, 봉황 블루 드래곤 삼만 원 무슨 말을 그렇게 한, 십칠 센티미터 포트이고 크기 감지하셔요. 포트는 십칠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감지하셔요. 배송 잘 갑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두 가지를 더, 잠시만요. 오늘은 짧은 <laughs> 하비비 하비비. 아유, 세상에. 포트는 십칠 센티미터 같으나 얘는 넘쳐났죠? 넘치잖아요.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봉황 블루드래곤은 똑같이 십칠 센티미터이지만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크기 비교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포트는 십칠 센티미터 같잖아요. 크기 비교가 되시죠? 하비비라고 합니다. 어, 구독자님들 많이 구매하셔요. <gasps> 어머, 그래. 이제 일 년 중에 내가, 어, 버킷리스트에 있었던 아이들 중에 괜찮은 아이를 장바구, 장바구니에 담는다 그러면 강추합니다. 괜찮죠? 어, 나는 하비비 굳혀진 것도 있어. 자, 하비비 가격은 십만 원이고 이 정도는, 어, 맞아요. 어, 우리 아이들이 큰맘 먹고 계좌이체 하는 그 달에. 오늘은 구경만 하셔요. <laughs> 구경만. 아유, 이쁘다. 음, 이쁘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임영웅. 음. 자, 이 아이 이름 아셔요? 쉘미르라고 합니다. 아유, 가격 한 번만 가봐요, 인터넷에. 얘는 십칠 센티미터 포트. 자, 십칠 센티미터 포트 구매 가능한 아이는 십만 원짜리를, 어, 언제까지? 월 말일까지. <laughs> 월 말일까지. 포트는 지금 현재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이나, 어, 이 정도의 굳은 아이는 없어요. 어, 제가, 예, 처음부터 끝까지 쫙 쉘미르 농장에서 <laughs> 굳혀진 아이 딱 다섯 아이 선별해 왔어요. 일 차 선별. 아이, 지난번에 했, 맞아요, 맞아요. 자, 쉘미르 팔만 원. 괜찮죠? 어, 자, 이렇게 크기 비교합니다. 어, 봉황 블루 드래곤과 쉘미르 그리고 하비비. 예, 이렇게, 예, 크기 비교하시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아무리 짧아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laughs> 마디바, 마디바. 어, 다남다육 지가 만들었대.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예, 얌전히 있는 아이는 이만 원, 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멋들어지게 있는 아이는 사만 원이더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번호는 제가 먹이지 않았으나 구경거리를 한번 구경했습니다.
네, 다육맘들의 어깨를 들썩들썩이게 만드는 가장 좋은, 예, 쑥쑥이입니다. 쑥쑥이요? 내가 써본 게 좋아서 내 친구, 내 키핑장에 있는 언니 동생들한테 소개했던 바로 장안의 화제, 그 쑥쑥이 만드는 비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베-, 베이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 어, 친환경 배양토를 기본으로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이는 양이 조금은 많아 보이지만 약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어머 다 들어 <laughs> 읽어봤어요? 아니면 어머, 어, 배송 받으시면 이런 게 한 장 가죠? 예, 예, 상토 마사 경석 동생사 녹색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이고 살균과 살충 질석까지 하면 열세 가지에 들어가는 재료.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김치통이 왜 있냐면 왜 있냐면 예, 어우 세상에 한 가지 재료를 가지고 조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 김치창 쓰는 김치통이 전부 키핑장에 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남다육이 쑥쑥이를 만들어서 김치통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이십 리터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이십, 이십, 아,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소림만 섞어서 쓰면 끝, 빨래 끝, 배양토 끝. 다만 써본 사람들이 왜 극찬을 하냐면, 야, 잘 자라, 아이 병도 없더만 충도 안 생겨, 이렇게 했던, 예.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비벼집니다. 어떻게 비벼요? 아유 세상에. 자, 비벼 비벼도 될까요? 이렇게 비벼요. 하나 둘 셋 짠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비벼요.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비빕니다. 예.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보는 아이들이 아유 세상에 상토가 조금 많다. 에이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잘 섞이잖아요. 그러면 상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이 정도 상태입니다. 이 정도 상태를 이제, 어, 어떻게 받아요? 아유 낮게 포장도 있고, 어, 저희는 전자저울 이, 이 그램 <laughs> 어, 이렇게 아따 쑥쑥이 십 킬로그램. 만약에 이 킬로그램씩 구매하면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인데 그러면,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 아 그러니까 이게 싸네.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짝대기 하고 이만 원 써있죠. 이거를 저희가 전자저울이라고 하는데 달아서 갑니다. 어, 그리고 나는 아이 한 번만 써볼 텐데 십 킬로그램 너무 크다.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쑥쑥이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셔요. 왜 쑥쑥이 활용하는 사용 방법도 같이 갑니다. 자, 이 쑥쑥이에요. 다남다육이 만들었어요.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되고, 이제 다남다육이 사업자 만들었어. <laughs> 예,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셔도 전산으로 가르마가 타지기 때문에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오천 원이죠. 그러니까 아까, 예, 십 킬로그램면 이, 오, 십, 이만 오천 원. 아니, 오, 오, 이, 오, 십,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천 원이 싸네. 그죠? 자, 그러면 쑥쑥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 갔습니다. 어, 한 번 더는, 어, 갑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얘는 창흑이에요. 창흑. 어우 세상에 보약이 따로 없대더니 이게 바로 어, 제가 그 창흑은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어, 나의 소중한 다육이 가장 중요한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하는, 어, 어, 왜냐면 물만 갖고는 어렵잖아요. 최고로 좋은 아이들, 어, 창흑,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모든 다육이 심을 때 섞어 쓰세요. 창흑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칼슘이요? 아유, 칼슘제 나만 먹지 말고 다육이에 양보하세요. 얘는 이렇게 생겼지만 어떻게 해요? 어, 우리가 석화, 석화를 가루를 만들어서 다시 뭉쳐서 이렇게, 예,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칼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석은 사실은, 예, 맞아요. 어, 마사 가지고 맨 아래에 깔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석으로, 어, 맨 아래에 깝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용량에 사천 원. 자, 그리고 또 <laughs> 복토요? 어, 복토는 중립마사로 해요. 아유, 저희는 키핑장에는 중국 사람들이 자꾸 와서 사간께 미모 뿜뿜 하려면 위에 올리는 복토의 마사가 좋아야 돼요. 굉장히 좋은 마사, 어, 현재 나오는 마사 중에 가장 가격이 비싸요. 어, 그 마사를 이 킬로그램 내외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봤어요. 어, 그리고 한 가지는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에 사천 원인데 소림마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어, 이렇게 소림마사는 이 킬로그램. 어, 아마도 혹시 여기 개화동에 와보신 분들은 저희가 소림마사하고 경석을 또 씻어요. 한 번 더 씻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까지 내가 필요한 거를 구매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이에요. 어, 사용 방법을 꼭 봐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쑥쑥이, 제가 다남다육 쑥쑥입니다. 예, 예, 별이다육에 하셔도 좋고 다남다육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쑥쑥이, 아, 이 킬로그램 대 오천 원. 자, 사용 방법입니다. 어떻게 섞어요? 제가 여기서 보려고 아까, 음, 요렇게 생겼어요. 맞아. 이렇게 팔 분 십 분 섞으면 이렇게, 지금은 약간, 음, 적, 젖은 상태처럼 보이잖아요. 마르면은 상토가 거의 없어요. 자, 상토는 이십 퍼센트 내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 다, 상태로 심기에는 밭을 하시는 분은 여기다 이대, 이대로 밭 만드세요. 저희가 삽목판에다 밭, 밭 한, 밭 하실 분 계시죠? 요 상태로 씁니다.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분에다 쓴다 그러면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섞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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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어요. 아우, 그러면 딱 좋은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쓰거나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쓸 수 있는, 어, 그러면 다 완전히 섞어주지 왜 이렇게 따로 주냐. 에이, 그럼 무게가 구독자님 손해요, 손해요. 자, 이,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끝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창흙이, 에, 우리가 물만 먹고 살기는 조금 애기들이 약해 보여. 그러면 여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그 산야초예요. 산야초. 그래서 얘를 어떻게 써요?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쓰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일만 더해요. 이게 최고로 다남다육이 쓰는, 매니아가 쓰는, 어, 정말로 창을 잘 키워서, 어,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창을 키우는 흙배합이 바로 이 배합이에요. 자, 요, 요 정도 흙이 요렇게 나와야 최고로 좋은 흙배합이 되는 거예요. 자, 보셨어요? 이게 흙. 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 상태가 되어야 가장 이상적인, 자, 흙배합은 이제 끝내줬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자, 흙배합은 다 됐고, 어, 창흙 시-, 어, 사용하는 법 다 봤습니다. 어, 칼슘 안 갔어요? 갔잖아요. 아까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얘, 어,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풀분을, 어, 이 정도 십오 곱하기 십오 열 개가 만 원. 어, 아, 좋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커졌어요. 어, 전에는 십팔이었는데 커졌어요. 여기서 여기 외경을 잽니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만 육천 원 열 개, 열 개. 자, 이렇게 해서 풀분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내가, 어, 다육이 하면서 풀분하고 <laughs> 삽목판 사기가 제일 어려운지 알아요. 아우, 세상에 어디서 파는지 알 수가 없더만. 자, 이렇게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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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머 세상에. 어, 삽목판이요? 오십이 곱하기 삼십칠 점 오 사천 원. 예, 예, 요거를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깔망을, 어, 어, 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하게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남 다육, 그러니까 그 다육맘들이 가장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께 선사를 합니다. 쑥쑥이 소문내 주어서 감사드리고, 어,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쑥쑥이 구매하는 방법은 별이다육이나 다남다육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